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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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면 설치 끝! 초간편 부채표 일 초 모기장. 힘들게 못 박고 끈으로 고정하고 모기장 설치하기 힘드시죠? 이제 당겨만 주세요. 거실에도 온돌방에도 침대에도 야외에서도 아이도 어른도 일 초 만에 설치 끝!
아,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뭐가 빠진 것 같은데.
툭 하면 빠지고 쓰러지고 비실비실 힘없는 모기장 NO! 비결은 초강력 부채표 지지대. 양옆 좌우 모든 기둥을 꽉 잡아주니까 초강력 설치, 초강력 지지. 펼 때도 부채처럼 부드럽게, 접을 때도 부채처럼 손쉽게.
좀 비켜봐.
아우, 어딜 들어와. 여기 나가서 너 나가서.
엄마, 아빠 갑갑해.
좁아서 불편하셨다고요? 움직일 때마다 부딪힌다고요? 온 가족이 누워도 넉넉한 킹 사이즈. 폭이 넓으니까 엎치락 뒤치락 놀이도 즐기고 밤에도 모기 물릴 걱정 없이 뒹굴뒹굴 꿀잠.
퀸 사이즈도 아니고 킹 사이즈더라고요. 아니, 진짜 넓어요.
틈새로 모기가 쏙쏙. 촘촘한 그물망, 들뜸 방지 처리로 옆면은 물론 바닥 틈새까지 완벽 차단. 온돌방에 깔아도 침대에 깔아도 잔디밭에 깔아도 날파리, 모기, 각종 해충 걱정 없이 밤새 편안하게 잠이 술술. 생선이나 시래기, 무말랭이 말릴 때도 벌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안 쓸 때는 착착 접어서 틈새 쏙! 전용백이 있어서 캠핑 갈 땐 트렁크에 쏙 넣었다가 필요할 땐 일 초 만에 초간편 설치. 모기는 확실하게 막아주면서 잠도 편안하게. 싱글, 더블, 킹 사이즈, 사이즈 상관없이 그 어떤 걸 선택하셔도 삼만 구천팔백 원. 치솟는 배송비, 혹시 택배비 별도? 아닙니다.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삼만 구천팔백 원. 그 어떤 사이즈를 선택하셔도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 부채표로 더욱 강력해진 일 초 모기장. 첫째, 초강력 부채표 지지대. 툭하면 빠지고 쓰러지고 비실비실 힘없는 모기장 NO! 비결은 초강력 부채표 지지대. 양옆 좌우 모든 기둥을 꽉 잡아주니까 초강력 설치, 초강력 지지. 펼 때도 부채처럼 부드럽게, 접을 때도 부채처럼 손쉽게. 둘째, 일 초 만에 설치 끝! 초간편. 힘들게 못 박고 끈으로 고정하고 모기장 설치하기 힘드시죠? 이제 당겨만 주세요. 거실에도 온돌방에도 침대에도 야외에서도 아이도 어른도 일 초 만에 설치 끝! 폭넓은 부채표 일 초 모기장.
산, 바다, 낚시터 아무 데서나 쭉 당겨만 주면 되니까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셋째, 압도적 실내 공간 킹 사이즈. 좁아서 불편하셨다고요? 움직일 때마다 부딪힌다고요? 온 가족이 누워도 넉넉한 킹 사이즈. 폭이 넓으니까 엎치락 뒤치락 놀이도 즐기고 밤에도 모기 물릴 걱정 없이 뒹굴뒹굴 꿀잠. 생선이나 시래기, 무말랭이 말릴 때도 벌레 걱정 없이 편안하게.
킹 사이즈는 처음 봤는데 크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접이식 모기장 구입 시 부채표를 꼭 확인하세요. 흔들림 없이 꽉 잡아주면서 모기, 날파리, 해충 완벽 차단. 온 가족이 누워도 편안한 압도적 실내 공간. 폭넓은 부채표 모기장. 싱글, 더블, 킹 사이즈. 사이즈 상관없이 그 어떤 걸 선택하셔도 삼만 구천팔백 원. 치솟는 배송비, 혹시 택배비 별도? 아닙니다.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삼만 구천팔백 원. 그 어떤 사이즈를 선택하셔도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